자, 내가 실력자다.
자,
구십 점 이상 나올 수 있겠다. 갑자기 또 인기가 많아졌어요. 자, 우리 이쪽부터 먼저 가볼게요.
와,
우리 어린이 친구 마이크 한번 전달해 주세요, 감독님.
자,
시작.
횡단보도 돌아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내어 울었네 소리내어 불렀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여기까지. 우리 자갈치 아가씨 고마웠어요.
잘했습니다. 봉숭아학당 옷을 입고 왔어요.
어, 저 유관순 누나인 줄 알았어요.
네.
자, 그 뒤에 또 실력자
자, 저 왼쪽 안경 끼신 아버님부터 들어볼게요.
시작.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자, 옆에 아버님 한번 들어볼게요.
호탕하게 원 없이 웃다가 으라차차 세월을 넘기며 구름처럼 흘러들 가게나.
이야, 아니 다 실력자신데요.
이야.
잠깐 옆에 분도 한번 들어볼게요.
자, 밀짚 모자 가겠습니다.
아니 혹시 세 분 관계 어떻게 되세요?
지인이겠죠?
아니요.
아, 셋 다 모르시는 분이에요?
예, 여기 와서 오늘 오늘 알게 됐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시작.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이분 너무 괜찮은데?
잠깐만요. 혹시 아버님 박서진 씨 팬클럽인가요?
예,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 목소리가 박서진 씨랑 똑같아요.
어... 자, 제가 봤을 때는 좋습니다.
야, 네, 네,
자, 밀짚 모자 형님 올라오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아니,
잘하셨어요. 어우, 근데 노래 일단 기본적으로 다 잘하셨는데, 자, 앞에 보시고 자기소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주십시오.
백동용입니다.
아, 저는 수, 수박 따다가 오신 줄 알았어요.
어...
네,
어,
자, 좋습니다. 우리 밀짚 모자 형님 선곡해 주십시오.
박서진 씨의 지나야.
지나야 똑같이.
신아야.
아유, 와이 떨리네. 자, 여러분 박수 맞주십시오. 한때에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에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좋아, 좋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One, two.
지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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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좋다.
좋아요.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좋아, 좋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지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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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감사합니다.
이야, 우리 거창의 박서진.
아.
네.
자, 점수 기대됩니다. 잘하셨거든요. 점수 올라갑니다. 몇 점이에요? 구십오 점 삼칠육.
와. 네, 두 번째 참가자만의 왕자의 자리가 바뀌었습니다.
자, 이거 첫 번째 만에 또 왕의 자리가 바뀝니다.
네. 자,
아쉽습니다. 자, 백만 원 돈 부채 수여해 주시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예, 아,